예, 새해 첫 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일어나서 봉독하겠습니다. 역대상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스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나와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엘 종족을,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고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 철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를 맞아 이런 것들을 꼭 실천해야겠다는 신년 결심을 하셨을 줄 압니다. 이 가운데 나는 새해 결심을 다섯 개 이상 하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분 계시는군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 열 개 이상 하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세요. 손 안 드신 분들은 새해 결심이고 뭐고 그냥 살던 대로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모양입니다. 새해 결심하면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국의 가수 겸 배우 김창완 씨라는 분이 쓴 결심인데요. 이분이 과거 한 방송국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받고 나서 수상소감으로 이 글을 읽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새해라고 특별한 기대를 걸지 않겠습니다. 새해를 마치 처음 태양이 뜨는 것처럼 맞지 않겠습니다. 새해에 갑자기 내가 착한 사람이 된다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다는 망상도 접겠습니다. 새해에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둥, 건강이 넘치길 바란다는 둥, 이런 터무니없는 꿈을 꾸지 않겠습니다. 다만 새해에는 잘 보고 잘 듣고 잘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써서 수상소감을 밝혔더라고요. 이루지 못할 큰 꿈보다 평범하지만 충실하게 살겠다는 결심에 박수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한 성도는 새해 신앙과 결단을 이렇게 적어서 제게 보내주셨습니다. 목사님, 올해는 단순하게, 단단하게, 단아하게 살겠습니다. 얼마나 말이 멋진지 몰라요. 단순하게, 단단하게, 단아하게 살겠습니다. 저 역시 하나님께 이런 소망을 기도했습니다. 주님, 새해에는 거창한 소망보다 우리 사역이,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주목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랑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많은 인물들이 열거된 소위 이스라엘의 족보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역세, 역대상만 해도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계속 이런 족보와 이름들만 나열이 됩니다. 여기엔 생소한 이름의 인물들이 오백여 명이나 넘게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부분은 이 오백 명 중에 그것도 추스리고 추스러서 유다 자손의 육 대 손의 사십육 명의 이름을 계속해서 기록하다가 중간에 딱 구별해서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만 특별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이름을 그냥 지나치게 기록을 해놓고 그냥 썼는데 유독 야베스에 대해서만 뭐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이유를 추적하면서 하나님이 야베스를 주목하고 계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사람만큼은 따로 구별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설명하고 싶고 이 사람을 자랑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그를 주목하게 만드셨고 그 주목된 사람의 삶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야베스란 인물에 대해서 주목하시고 자랑삼아 보여주기를 원하셨을까요? 이 대답을 알면 우리도 하나님의 주목을 받은 성도요, 가정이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교훈을 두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야베스가 하나님의 주목을 받은 이유는 삶의 고난과 고통에 굴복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것입니다. 구절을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여러분, 세상에 특이한 이름도 많지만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은 결코 좋은 이름이 아니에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형용사형으로 되어 있지만 명사로는 쉽게 얘기하면 이 그의 이름이 아픔이라는 뜻이에요. 자기 자식을 낳고 아픔이라고 이름을 지은 사람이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영어로 하면 미스터 페인이에요. 이름을 부를 때에도 고통아, 아픔아, 고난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성경이 왜 그 이름이 그렇게 되었는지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지만 저는 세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아이를 낳으면서 엄마가 죽을 만큼 난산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아픔이었으면, 고통이었으면 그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을 정도로 그렇게 표현을 했겠습니까? 만약 그게 아니라면 아이가 평상시에 생활을 하면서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는 장애나 희귀병을 가진 아이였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면 성경에 어머니에 대해서만 나오고 아버지에 대해서 등장하지 않는 것을 보면 이 아이는 어머니 밑에서 홀로 자란 아주 불행한 환경을 가진 사람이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어찌되었건 간에 야베스의 인생은 스스로 감당하기조차 버거운 몹시 어렵고도 몹시 비참한 상황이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구 절의 첫 대목을 보니까 그의 형제들보다 그를 귀중한 사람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다른 형제들이 야베스보다 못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구 절에 나오는 귀중한 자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히브리어로 카베드라고 하는데, 카베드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을 입혀주셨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불행한 환경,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위에 거룩을 통한 영광을 입혀주셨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는 다듬어져 갔다는 거예요. 고난이 고난되지 못하도록 만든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정결하게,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거룩하게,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믿음의 사람으로 다듬어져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 증거가 십 절 초반에 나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었다.
세상 온 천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을 때 그만, 그가, 그만 유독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아뢰었다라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내가 하나님을 주목하는 일입니다. 은혜와 축복이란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시는 결과입니다. 저는 잘못된 주목을 했던 한 사람을, 성경에 나오는 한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구 절을 보면 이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 후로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의 미래가 보이지 않았어요. 자기가 해야 될 왕의 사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뭐만 보였느냐? 자기가 미워해야 될 다윗만 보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같은 배경을 가진 다윗은 누구를 주목하고 있었는가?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을 보면 같은 상황을 겪은 다윗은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다윗은 목숨이 위태로운 절망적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주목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일 년에 삼백육십 일을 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무엇을 주목하시겠어요? 누구의 주목을 받고 싶으시겠어요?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고난입니까? 아니면 그 고난을 통째로 이기실 수 있도록 나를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주목하시겠습니까? 단순하게, 단단하게, 단아하게 하나님을 주목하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주목하시고 존귀함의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야베스가 하나님의 주목을 받은 이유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무릎 꿇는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이 십 절입니다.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가 드린 기도에는 모두 다섯 가지 간구가 나옵니다. 첫째는 내게 복을 더해 주시고, 둘째는 지역을 넓혀 주시고, 셋째는 주의 손으로 도와주시고, 넷째는 환난을 벗어나게 해주시고, 다섯째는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런데 이 간구가 자세히 살펴보면 처음부터 세 번째까지의 간구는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허락해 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체가 되는 그런 간구예요. 그런데 환난을 벗어나려고 하는 결단과 근심에 묶이지 않겠다라고 하는 네 번째와 다섯 번, 다섯 번째 간구와 결단의 주어는 야베스 자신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그의 기도가 본받을 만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는 내가 하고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기도는 무릎 꿇고 내가 하지만 그 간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 기도입니다. 현재 미국 감리교의 대표적 신학교 중에 하나인 웨슬리 신학교의 부총장으로 있는 심경림 여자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남편 따라 유학생 부인으로 왔는데 아주 많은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분은 자신의 간증을 Three Strikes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기가 인생의 타석에 섰는데 세 번의 스트라이크를 맞았다라고 그래서 타자로서 아웃된 삶을 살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첫째, 타향에서 살아가는 조건이 오직 힘들었으면 one strike. 타향에서 살되 여자로 언어가 다른 문화적 한계를 가진 조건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two strike. 세 번째는 이민 목회를 하면서 미국 목회를 하는 목사로 살아간다는 조건이 쓰리 스트라이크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 쓰리 스트라이크, 여자분들 야구 아시죠? 쓰리 스트라이크를 맞아서 타석에서 아웃된 존재라는 거예요.
고생을 꽤 많이 했나 봅니다. 그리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처음 미국 교회에 청빙되어서 인터뷰할 때 첫 설교의 제목이 주여 주의 계집종이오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했다고 합니다. 설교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신 나머지는 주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자기는 종으로서 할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대신 그럴 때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주인 되어 주심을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한국 최초로, 한국 여자 최초로 웨슬리 대학의 부총장이 되어서 한국에 갔을 때 이화여고 동창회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가장 어려울 때 기도하며 다짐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약속을 무조건 믿기로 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약속을 무조건 믿기로 했다. 이것이, 이것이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자 믿음의 사람의 고백입니다. 우리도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을, 하나님의 약속을 무조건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계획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며 일년의 삶을 최대한 수-, 믿음으로 기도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중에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믿음과 하나님이 주목하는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영광스럽고 존귀한 모습으로 일 년 내내 빚어 가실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해 새날을 허락하시고 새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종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힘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귀한 모습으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